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의약통신의 나연지입니다. 일동홀딩스의 자회사 아이디언스는 4월 9일부터 14일까지 개최된 미국 암연구학회 학술대회에서 표적 항암제 베나다파립과 관련한 연구 성과와 자세한 임상 디자인을 포스터로 발표했습니다. 베나다파립은 파부저의 기전을 가진 정밀의료 기반의 표적치료 항암제 신약 후보 물질입니다. 바스터스는 기존의 파프 저해제가 허가를 획득한 유방암, 난소암 등의 암 종류뿐만 아니라 아직 다른 파프 저해제들이 치료 효과를 입증하지 못한 다수의 암종과 난치성 고형암 등 총 9개의 환자군에게 적절한 용량과 효과를 탐색하는 바스켓 적응적 설계 임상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포스터 발표에서는 특히 기존 파프 저해제의 내성을 보인 환자를 대상으로 베나다파립의 효과를 살펴보는 9번 코호트 임상 디자인이 주목을 끌었습니다. 회사 측은 임상 설계의 근거로 다른 파프 저해제의 내성이 생긴 환자의 암세포를 포함한 내성 암세포주에 대해 베나다파립이 유효성을 보였다는 비임상 결과가 함께 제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이디언스 관계자는 바스터스의 중간 결과를 반영하여 베나다파립의 치료 효과를 확증할 수 있는 임상시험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